안녕하세요. 임실 농사꾼입니다. 오늘 아침에 늦잠 자가지고 소밥을 이제 주란데요. 우리 집 주변에 그 퇴비 만드는 데하고 돼지막이 있어요. 또 우리 집은 소막이고, 그래갖고 파리가 그냥 허벌나게 많아요. 갖고 요거 요거를 축협에서 나눠줬어요. 이 파리 잡으라고. 이게 찐득찐득해요. 그래갖고 이게 파리가 붙으면 그 뭐야 안 떨어져요. 근데 그거를 깔아놨더니 파리 봐요. 시커먼 그냥 뭐야 이게. 으, 막 던지라 죽겠네. 이렇게 잡혀버렸어요. 파리가 허벌나게 많이 잡혀버렸어. 야, 이거 이게 지금 한 열흘 됐나? 요 가상, 요 요쪽 가상, 요건 열흘 됐고, 요거는 어저께 어저께 아침에 내가 아침에 놓은 거예요. 파리가 막 시커멓게 붙어버렸어 그냥. 이거 좀 혐오스러운 분들은 안 봤으면 쓰겠어요. 허벌나게 붙어버려갖고. 근데 또 이렇게 이렇게 어 파리가 잡힌 뒤도 이 짝에 벼락박에 어, 건들면은 겁내 날아댕겨. 이거 다 잡아야 돼. 살벌이 살벌이야. 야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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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추천해 드릴게요. 요거 파리 많은 분 요거 한번 놔보세요. 기가 막혀 이거. 저 보신 것처럼 저렇게 잡혀본다니까. 자, 소밥 둘라고 또 우네요. 또 소 밥 줍니다.